나가요?
네.
화면도 나가요.
여기는 화면이 나갑니다.
네.
그렇다고 아무 말 안 하시고 갑자기 이러시면 또 안 되고요.
네, 시작했습니다.
네.
시작을 하나요?
아니요. 아직 3분 있다가 50분 딱 되면 이제 공식적으로는 시작하고요. 지금은 이제 비공식적으로.
그러니까 저희가 이런 거죠.
네.
지금 이렇게 나가고 있어요.
그렇다고 아무 말 안 하시고 갑자기 이러시면 또 안 되고요.
네, 그렇게 해서
약간 delay가 있어서.
네, 그래서 이제 예고를 하고 이제 보러 와주세요 이러면서 이제 시작을 하면서 이제
근데 어제 보좌관님이 수석님 넥타이를 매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아, 우리 수석님들 가운데 몇 안 되는 넥타이 안 매도 이 각이 나오는 분이신데 왜 매냐고요.
저는 이게 화면이나 사진이 잘 안 나와.
그 얘기 안 하셨어요? 네. 어, 그래요? 그런가?
뭐?
저는 잘 나오시는 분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니. 그래서 그 사진, 선거 때 사진 보고 내 실물 본 사람들은, 아씨,
네.
수석님 인상
실물이,
실물이 낫다는?
좋으시다는 댓글이 오고
<laughs>
예,
있습니다.
수석님 화면빨 좋은데요?
그래?
인상 좋으시다 이러면서 이미 방송
어디 봐요, 어디 봐요.
와,
나옵니다.
화면 빨리 어떻게?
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뻔해요.
그래요, 잘
예.
제가 조명 좀 이렇게 잡고 있을까요?
나오고 계시는데요.
네? 네.
이렇게 좀?
<laughs> 사진이나 이.
네, 맞습니다.
여기 어디냐고 하는데 일자리 수석님 방입니다. 네.
형님 여기 보고 인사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스타그램 친구분들.
예, 안녕하세요. 정태호입니다. 저는 일자리 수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어색해라.
아이고, 어색해.
어색해? 나 자연스럽게 했는데.
네. <laughs>
<laughs> 네.
네, 1분 전입니다.
이게 그 사진 찍을 때 웃으라고 그러잖아요.
네.
네.
나는 이렇게 웃어. 근데 사람들은 전혀 안 웃는 거야. 왜 그래? 그래서 그냥 파한 대소 이렇게 해야 이제 진짜 사진에 웃는 것처럼 나와요.
아, 그래요?
예.
아.
원래 인상조차 점잖으시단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그렇죠. 너무 너무 무겁다. 그 얘기를 많이 하죠. 옛날에 노무현 대통령님이 한번 저한테 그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러시군요.
아, 그래요?
아, 자네는 정치하려면은 좀 얼굴 좀 웃고 다녀 그러시더라고요.
아.
<laughs>
20초 전입니다.
아, 이 인터넷 이 사진은 되게 젊은 느낌인데요.
저 사진 저 되게 마음에 안 들어요.
안 드세요?
우리 그 선거 때 젊은 친구들이 저걸 선정해 줬는데,
그런 것 같아요.
수석님 미남이세요. 맘고생 제일 많은 수석님이세요. 네, 더우신데 반팔 입으시지 이런 얘기 있습니다. 하시면.
네.
네.
네, 시작할까요?
안녕하세요. 11시 50분 청와대 라이브입니다. 저는 고민정 부대변인이고요. 오늘은 또 다른 곳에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 여기는 청와대 여민관에 있는 일자리 수석님의 방으로 제가 이렇게 와 있고요. 어제 아마 이제 청와대 홈페이지나 혹은 뉴스를 통해서 보셨겠지만 대통령께서 이 인근에 있는 어느 한 호프집에서 시민들과 만나 어떤 고충을 전해 듣는 그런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자영업자들의 목소리, 또 소상공인들의 목소리, 취준생의 목소리 등등을 들었는데 아무래도 가장 많은 목소리가 나왔던 건 일자리에 대한 걱정, 그리고 일자리 앞으로 어떻게 될까 이런 질문들이 참 많았던 것 같은데요. 거기에 대한 핵심 답변들을 이분께 다 받아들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저희가 찾아왔습니다. 정태호 일자리 비수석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지금까지 수석님의 이력을 제가 보니까요. 참여정부 당시에 정책조정비서관, 기획조정비서관 역임하셨고, 또 17년 대선 당시에는 선대위 정책상황실장 하셨고, 또 요 바로 전에는 문재인 정부 초대 정책기획비서관이셨습니다. 그야말로 이제 정책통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일자리는 전문가가 맞으세요?
그래서 제가 지옥 간다고 얘기했잖아요.
<laughs> 그래요? 이러다 진짜 지옥 가시는 거 아니에요?
지옥 안 가도록 진짜 일자리 많이 만들어내야죠. 뭐, 자신 있습니다.
그래요.
예, 속도, 성과, 체감.
네.
제가 매일 부르짖고 있습니다.
그 인터뷰에 보니까 내 이름을 걸고 일자리 10만 개 늘리겠다 이런 인터뷰를 하셨거든요.
예.
그걸 보면서 앞으로 그럼 대한민국의 일자리 전망을 과연 이분은 어떻게 점치고 계실까 참 궁금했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뭐 제 목표는 지금 이제 67% 정도의 고용률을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67%를 유지하면서 더 상승시키려면은 제 생각에는 제 이름을 걸고 10만 개 정도는 더 만들어야 되겠다.
네.
이제 그런 일종의 각오 또 계획을 말씀드린 거고, 뭐 불가능하지는 저는 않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예를 들면은 이제 지금 일자리 성장에 있어서 증가에 있어서 지금 제한이 되고 있는 부분들이 뭐가 있냐면은 특히 이제 제조업 부분의 구조조정, 조선업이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자동차 산업 이런 건데, 조선업 같은 경우는 연말 되면은 이제 구조조정이 거의 다 끝나가지고 내년 정도 되면은 이제 그 증가 쪽으로 늘어날 것 같고, 자동차 부분도 지금 되게 어려운데 이번에 개별 소비세 인하하면서 소비가 늘어나면서 일자리도 많이 늘어날 것이다.
네. 네. 아, 예.
이렇게 보고 있고요. 또 하나는 지금 도소매업 또 음식업 이런 쪽 부분에서는 일자리 감소 폭이 줄어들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측면도 되게 좋은 신호고, 그다음에 이건 좀 통계적인 문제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교육 서비스 분야가 지난 6월, 7월 달 발표 때 보면 10만 6천 명인가가 줄었어요.
왜 그러죠?
근데 그게 이제 작년에 그만큼 확 늘었어요. 원래 이제 교육 서비스 분야가 이 아동 인구가 줄어들고 있어가지고 전체적으로 보면 쭉 마이너스를 긋고 왔는데 작년에 6월 달에 갑자기 확 올라갑니다. 근데 이게 이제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는데 저희도 열심히 지금 찾고 있습니다, 원인을. 근데 이 효과가 일종의 얘기하는 기저 효과라 그러죠. 이게 점점 줄어들면 이제 연말이나 내년 초 되면 이것도 제로 상태로 가기 때문에 이제 이런 측면에서 보면은 일단은 일자리 통계상으로 보면 이제 늘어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될 것이라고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이제 제 활동이죠. 현장 이제 일자리 수석이 되겠다라고 얘기했는데 열심히 지금 기업인들도 만나고 있고 현장의 근로자들도 만나고 있고 그렇습니다.
네. 안 그래도 어제도 좀 회의를 할까 했더니 현장에 나가 계셔가지고 뵙지를 못했거든요.
예, 예.
요즘 그런 일정들을 많이 중점적으로 하시나 봐요.
예, 일주일에 두 번 정도는 현장에 나가겠다는 생각이죠. 그래서 실제로 일자리 잘하는 기업의 모델들을 많이 찾아서 또 전파도 하고, 또 일자리를 만드는 데서 기업인들이나 이제 근로자 쪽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막혀 있는 부분들이 많아요. 이 동맥경화를 확 뚫어주는 것도 또 제 역할인 것 같습니다. 그런 역할들을 좀 적극적으로 하겠다. 그래서 결국은 기업인들이 투자를 많이 하게 하고, 그걸 통해서 일자리가 늘게 하겠다라는 거고요. 또 특히 제가 좀 주목하는 거는 저는 지역이라고 봅니다. 지방. 이번에 지방선거를 치르면서 단체장들이 공통적으로 내걸었던 게 일자리였어요.
네. 네.
거기에 일자리 정책이 무궁무진합니다. 무궁무진합니다. 이거를 우리가 중앙정부 차원에서 잘 길을 만들어주면은 저는 거기에서 일자리가 훨씬 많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자치단체장들하고 많이 만날 생각이고, 특히 이제 광주형 일자리 지금 얘기하지 않습니까?
네.
이거는 지금 지역 소멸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이거는 지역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정책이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지역의 일자리를 만들어서 전체적으로 일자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아주 핵심적인 저는 그 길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광주형 일자리 성공시키고 이걸 전국적으로 확산시키는 것 주력하고자 합니다.
네, 말씀하셨던 이 광주형 일자리라는 게 일자리를 늘리는 것도 있지만 그 지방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효과도 있는 건데 모르시는 분들도 좀 계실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어떤 건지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예를 들면 광주형 같은 경우는 지역의 노사민정, 노동, 그다음에 사업, 그다음에 기업이죠.
네.
그다음에 이제 시민단체, 시민, 그다음에 정부.
정부.
이게 연합해서 일종의 공동의 사회적 합의를 이루는 거죠. 그래서 야, 우리 지역에 이런 기업들 유치하자. 그리고 유치하기 위해서는 이런 인센티브를 주겠다. 그리고 뭐 고용이나 아니면 임금 수준을 이렇게 가자. 이렇게 이제 노사민정의 합의를 통해서 기업 유치 활동을 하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광주에서 이제 기업들을 상대로 해가지고 로드쇼도 다 하고, 그래서 제가 알고 있기는 현대가 이제 공식적으로 야, 우리가 여기 한번 관심을 가지고 투자해보자.
네.
그래서 지금 서로 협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거의 막바지에 와 있다고 제가 듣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중앙정부가 적극적으로 지원하면은 지역에서 일자리가 만들어지는데, 예를 들면은 이제 현대가 투자를 하면은 직간접 고용을 다 포함해서 거의 뭐 10,000명 이상이 된다라는 거거든요.
아,
이렇게 좋은 일자리 만들기가 어디 있어요?
무엇보다 지역에서 일자리가 그만큼 증가한다는 건 굉장히 큰 의미가 있네요.
그렇죠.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처음 시도되는 건가요?
그렇죠. 우리나라에서는 처음이죠. 이런 그 방식이.
그럼 광주 말고 다른 지역들도 전파될 가능성 좀 높게 보십니까?
있죠. 왜 그러냐면은 제가 이제 자치단체장들 많이 만나보면은 광주형 일자리에 대해서 엄청 관심이 많습니다. 지금 지역에 이 청년들이 막 빠져나가는 현상들 때문에 걱정들이 많거든요.
네.
또 한편으로 기업인들 만나보면 기업인들도 이 모델에 대해서 또 엄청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자기들이 국내에 투자를 해야 되는데 어디로 가면은 자기들이 좋은 조건에서 투자할 수 있느냐.
네.
이런 것들을 이제 많이 고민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광주형 일자리는 기업인들한테는 아주 좋은 그 매력적인 그런 길이 되는 거죠.
네. 방금 그 청년에 대한 말씀을 하셨는데 일자리 문제에 있어서 가장 예민하게 반응하는 층이 아마도 이제 청년층일 겁니다.
예.
그래서 그 청년 추가 고용 제도라는 걸 저희가 시행을 하고 있는데 목표가 9만인데 현재 2만 7천 정도라고 지금 발표가 됐는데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중소기업이 청년을 한 명 새로 뽑으면 정부가 또 그만큼 지원해 준다는 건데 일각에서는 언제까지 그렇게 계속 세금으로 지원할 것인가, 그만큼 우리나라 재정이 괜찮은가라는 목소리도 좀 있거든요.
음. 이거는 그 정부가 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정부가 마땅히 해야 될 정부의 책임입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25세에서 29세의 청년들이 인구는 계속 늘어나고 있거든요.
네.
그 층에서는 실업률이 제일 높아요. 근데 2021년, 22년 이후에는 5년 동안에 한 37만 명 정도가 인구가 줄어들어요.
아, 급격하게 줄어드네요.
예, 예. 그러면서 그때는 어떻게 보면은 청년 노동자 수요가
네.
노동 공급이 줄어들 거예요. 그럼 그때는 사람 구하는 게 힘들지도 모른다고요. 다시 보자면은 2021년 동안 그때까지 이 비상구를 어떻게 탈출할 것이냐. 그런 관점에서 봐야 되는 거죠.
네.
만약에 우리 그 청년 세대가 이 젊은 나이에 일자리를 경험을 못하면은 평생 사회적 낙오자가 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 젊은 시절에 그 자기의 경험이라는 거는 평생 살아가는데 큰 미천인데 일자리 경험이 없다면은 그 나중에 이 사람들 누가 책임질 거예요.
네.
그래서 이런 어떻게 보면은 이 청년들한테는 재난이죠. 이 재난을 정부가 책임지고 해결해야 되는 게 국가의 역할이잖아요. 그러면 없는 돈도 투자를 해야 되는 게 청년 일자리 대책인 거죠. 그런 관점에서 보면 이거는 한시적인 대책이기 때문에 적어도 5년 정도의 한시적 대책이기 때문에 재정적인 문제하고는 별 관계없다.
상관이 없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리고 마침 저희가 지금 세수가 넉넉하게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지금 세수 추계를 보면은 올해도 상당히 많이 세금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근데 예, 세수 기반이 아주 튼튼한 상황이죠, 지금.
네, 좀 튼튼하더라고요. 예. 네. 그 고용률에 대해서 앞쪽에서 이제 말씀을 하셨어요. 고용률은 67%로 지금 늘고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근데 또 취업자 수는 또 주는 것 같다라고 그래요. 이게 취업자 수, 고용률, 이게 어떻게 저희가 분석해야 됩니까?
예. 사실 제가 이제 일자리 수석이 됐는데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심판을 받아요.
네.
그래서 죽겠어요. 지금 7월, 8월 달에는 17일인데 벌써 걱정이 됩니다. 이 언론에서 이걸 또 가지고 어떻게 공격을 할까 걱정인데, 우리가 이렇게 고용 통계를 볼 때 취업자 수만 보게 되면은 좀 착시 현상이 있어요. 그리고 그 착시 현상이 어떤 결과로 나타나냐면은, 이게 고용이 줄고 있다, 아니면은 경제가 급격히 나빠지고 있다, 이런 판단을 하게 되는 거죠. 정리하자면은 고용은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난달에는 작년에 비해서 10만 2천 명이 늘어났던 거고요.
아, 그래요.
예, 그런데 문제는 그것만 그 정도 늘어가지고는 부족하다라는 관점이죠.
예.
근데 고용률을 보면은 올 초부터 보면은 쭉 우리 정부가 들어오고 나서 계속 고용률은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지지난달에 67.1%였고, 지난달이 이제 60%. 전년, 고용률이 그렇거든요. 그럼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고용률은 올라가고 있고 상승 추세는 유지되고 있는데 고용 취업자 수는 떨어졌다. 이 설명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이 취업자 수의 증감, 이 취업자 수는 작년 대비 올해 얼마가 늘었느냐를 보는 거거든요.
네.
고용률은 현재 100명 중에서 몇 명이 일을 하고 있느냐를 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두 가지 부분을 같이 봐줘야, 지금 고용률은 상승 추세면 이거는 견조하게 가고 있다.
네.
그러나 이게 더 올라가려면은 우리가 67%보다는 더 올라가야 되니, 이번에 취업자 수는 작년 대비 더 갔었어야 된다. 이렇게 접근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대충 한국은행이나 그 다음에 통계청에서 분석한 거에 보면은 올해는 15만 8천에서 또는 18만 정도가 가야 된다. 이런 정도의 이게 노멀한 그런 수준이 아니겠냐 보는데, 저는 거기다가 10만을 더 만들겠다. 이렇게 좀 호언장담하고 있죠.
네, 그 약속을 꼭 지켜주시리라 믿겠습니다.
예.
지금 많은 분들이 글 올려주셨는데 군산 힘듭니다. 지역 일자리 챙겨주세요. 이런 말씀도 있고 또 가정주부의 일자리도 부탁드립니다. 외벌이가 너무 어렵습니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지역마다 일자리 부족한 곳 많아요. 지역에 대한 이야기들이 참 많네요. 그리고 기업 투자가 많아져야 한다. 현금을 쌓아두기만 하면 안 된다. 이제 투자를 좀 촉진해달라라는 이런 말씀도 하셨고 또 건설 현장 노동자는 그 페이가 보장이 되지 않는다. 신용장을 만들어 주십시오. 이런 의견도 있네요.
네.
굉장히 그 현장의 목소리들을 들어보면 새로운 아이디어들도 참 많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무엇보다 가장 필요한 것, 질 좋은 일자리 만들어 주십시오.
예, 우리 고용정책에서 그래도 큰 성과라고 볼 수 있는 것이 상용직의 증가입니다. 작년 대비, 지난 통계를 보면 작년 대비 36만 명이 늘었어요, 상용직이.
네.
이것은 뭐냐면은 질 좋은 일자리로 바뀌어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 점에서 우리 문재인 정부의 고용정책에 저는 큰 성과 중에 하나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지금 질문들에 대해서 다 답변을 했으면 하면 좋겠지만, 지금 시간상 그럴 것 같고, 여하튼 저는 되게 강조하고 싶은 것이 이 지역에서의 일자리가 되게 중요하다라는 생각입니다.
네.
그게 또 우리의 새로운 시도가 있는 거고요. 또 그야말로 지방에서 일자리에 대한 그 지방자치단체의 그 뭐랄까 요구 정말 충만돼 있거든요.
네.
이걸 탁 터뜨려주는 것이 우리 정부 또 제가 일자리 수석으로 제가 해야 될 제일 중요한 역할이라고 제가 보고 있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그 막힌 혀를 꼭 반드시 뚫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기 위해서는 아마 청와대 내에서도 직접 뵙기는 더 어려워지지 않을까. 하도 그 현장 행보가 많으셔가지고 현장의 목소리도 많이 들어주시고요. 또 그분들의 목소리를 정책에도 또 많이 반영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질문하고 싶은 거는 한도 없이 많지만 시간이 제약되어 있는 관계로 여기까지만 이렇게.
건설 쪽이 저도 참 이제 신경을 많이 써야 되겠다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건설 쪽은 일용 노동자분들이 많잖아요.
많으시죠.
아직도 SNS에서 문재인 대통령만 팔로우하고 계시다고요? 친절한 청와대, 활짝 열려 소통하는 청와대, SNS 청와대 공식 계정으로 더 가깝게 만나세요. 트위터, 페이스북, 인스타그램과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에서 대한민국 청와대를 검색하고 친구가 되어주세요. 문재인 대통령과 청와대의 일정과 정책, 생생한 현장 사진들과 청와대 사람들의 뒷이야기까지 가장 빨리 만나볼 수 있습니다. 참! 청와대 홈페이지 즐겨찾기도 잊지 마세요.